최근에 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떠오르는 부분이 유전자예요. 암이라고 하는 것은 유전자 변이로 인한 이 오작동된 정보에 의해서 발생하는 게 암이거든요. 그럼 오작동은 바로 여러 가지 우리 환경적 요인, 음식, 다양한 스트레스, 방사선, 이런 부분들이 유전자에 영향을 주는 거고, 이 영향에 의해서 유전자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암으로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즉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암세포가 계속 성장하는 거, 그 다음에 암세포가 죽지 않는 거. 이것들이 다 성장하는 것도 유전자의 정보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계속 성장을 하라고 보내는 이런 신호들이, 그런 유전자가 조절이 돼야 되는데 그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막 계속 성장 신호를 보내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정상세포는 일정 동안 활동을 하게 되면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죽지 않는 그런 상황이 유전자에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암세포가 죽지 않는 것, 즉 가장 여기에 영향을 주는 게 P53이라는 유전자예요. 요즘에는 수술을 하게 되면 이 조직검사를 하게 되면 조직검사상에 P53 유전자가 변이율이 몇 프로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조직검사상에 이런 게 나왔구나 정도로 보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잘 답이 없어요. 근데 이 P53이라는 유전자는 암을 원래는 억제하는 유전자예요. 우리 정상세포가 어느 정도 노화가 되고 손상을 입어서 기능을 못하게 되면 이걸 죽이는 역할을 하는 유전자가 P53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암에 있어서는 암 환자들은 약 한 80% 정도에서 이 P53의 유전자가 오작동이 된다고 그래요. 즉 뭐냐면 정상적인 기능을 못해요. 이게 원래 우리 P53이라는 유전자는 이게 세포를 죽이는 유전자이기 때문에 수명이 짧아요. 잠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활동하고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오작동된 P53이 변이가 돼서 나오면은 우리 뇌에서는 어때요? 계속 P53을 활성화를 시키려고 신호를 보내요. 그러다 보니까 P53이 많아져요. 특히 암세포 주변에 많아져요. 그래서 P53이 많아진다는 것은 정상적인 P53이 많은 게 아니고 오작동된 P53이 높아진다는 걸 의미를 해요. 즉 P53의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는 놈들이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 암 환자분들한테는 약 80%에서 이런 현상이 오기 때문에 이걸 조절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죽지 못하게 하는 거, P53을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정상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P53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게 저는 우리 환자분들 비타민 C라고 생각을 해요. 비타민 C가 P53을 조절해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고용량 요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도 있고 항암 작용도 있고 또 고용량을 썼을 때 특히 항암 작용이 있잖아요. 세포를 직접 죽이는 작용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암세포의 산화물이 많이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항산화 작용도 상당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 여기에다가 P53을 억제하는 기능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비타민 C가 우리 암 환자분들 치료에서 아주 중요한 영역을 차지한다고 봐요. 그래서 비타민 C는 절대 빠지지 않게 복용을 할 수도 있고 주사제를 맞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P53이 이 정상화되도록 도와주는 게 셀레늄. 셀레늄도 마찬가지로 P53뿐이 아니고 우리 세포 자살시켜주는 그런 기능 외에도 항산화 작용도 있고 또 갑상선 기능을 향상을 시켜서 면역을 증강시켜주는 이런 기능들을 많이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셀레늄도 꼭 환자분들이 같이 써야 될 우리 미네랄 중에 하나가 돼요. 이 셀레늄 같은 경우는 셀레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없는 지역이 암 발생률이 높다고 하는 그런 논문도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셀레늄이 또 마찬가지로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레스베라트롤, 우리 포도씨 안에 많이 들어있는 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이런 phytochemical이 또 마찬가지로 P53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음식에서 보면은 뭐 흑임자 같은 게 그런 역할을 하고, 한약재에서는 대황, 이런 부분들이 P53을 정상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직검사 수술하신 분들 조직검사 결과 보면 많은 부분에서 P53 변이에 대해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음성이나 1 플러스까지는 정상으로 봅니다. 그런데 2 플러스, 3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변이가 많이 왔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 P53이 2 플러스 이상인 환자들은 제가 방금 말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치료는 우리가 뭐 현대의학적인 방법, 뭐 수술, 항암, 방사선, 뭐 자연치료, 면역을 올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가장 플러스 돼야 될 중요한 치료법은 유전자라는 겁니다.
다양한 유전자들이 변이가 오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조절하는 게 있어요. 중요하고요. 제가 이 시간에는 그 중에서 P53이 정말 중요하다. 예? 우리가 가장 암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가, 예? 죽이지 못하는 기능이거든요. 바로 P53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절할 수 있는 치료에 신경을 좀 써야 되겠고, 꼭 조직검사상에 내 거 P53이 어떻게 돼 있는가 확인을 하셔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정말 여기에 대한 치료는 꼭 하실 수 있도록 권합니다.